부모의 욕심이기도 하고 뭐 주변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요즘 특목중이라는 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를 하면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현타가 많이 온 거죠. 아, 엄마 아빠 나 이거 잘 모르겠고 너무 어렵고 이렇게 해도 못 붙을 것 같은데 이거를 내가 왜 해야 되냐.
음.
결국 열 명밖에 못 붙고 근데 지금 준비하는 애들은 뭐 천 명이고 뭐 백 대 일을 나보고 뚫으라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그때 제가 엄마들은 자꾸 책 앞에서 애들이 고민하고 고생하고 <laughs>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세요.
사고력 확장.
네, 사고력 확장.
고민.
확장 안 되거든요. 아이들이 독서를 적절한 레벨로 잘하고 있다라는 신호는 저희도 이제 살짝 어려웠을 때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때 이제 오전에 어머니가 밀가루 반죽을 딱 놓으시더니 그 경험이 저와 제 동생한테는 정말 행복했던 경험이지 절대로 우울했던 경험이 아니거든요.
어. 안녕하십니까. 실천할 수 있는 교육 인사이트만 드리는 Garden Family 브루스피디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든 게스트는요, 호두랩스 김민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매번 모실 때마다 정말 주옥 같은 인사이트와 울림을 주셨는데 오늘도 한번 우리 학부모님들의 마음을 울리시는 그런 교육 인사이트 주시나요?
그동안 제가 출연했던 영상들을 쭉 다시 봤거든요. 근데 아직도 안 해드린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오늘도 그동안 못 뵌 사이에 제가 느꼈던 것, 부모로서, 기업가로서 느꼈던 것들 잘 모아서 어머님들한테 도움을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해서 왔습니다.
어. <laughs> 대한민국에서 내로라 하는 교육기업도 다니시다가 실리콘밸리에서 굉장히 이제 종횡무진 활동을 하셨는데요.
네.
이제 이런 측면에서 여쭙고 싶습니다. 실리콘밸리 출신 교육 전문가 아빠 눈에만 보이는 대한민국 교육에서 가장 부족한 이것, 한번 꼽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음. 스탠포드라는 대학교에 갔을 때 제가 처음에 딱 든 생각이 뭐였냐면, 이 학교를 내가 일찍 봤으면 기어서라도 입학했겠다. 세상에 이런 학교가 있다는 걸 나는 왜 몰랐을까? 이런 생각이 너무 후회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중학교 때 아니면 초등학교 때 이런 학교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나는 어떻게 해서라도 이 학교에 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명문대 학교의 수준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지성 집단이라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실리콘밸리 그 스탠포드 대학교 컴퓨터실에서 막 컴퓨터를 아이들이 작업을 하고 있다 보면 갑자기 피자 백 판이 배달을 온다는 거예요. 그럼 애들은 이거 누가 보낸 거야 궁금할 거잖아요.
음.
그럼 피자 뚜껑에 그렇게 써있대. Presented by Facebook, Presented by Tesla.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스탠포드 대학교 학생들한테 자기네를 한번 어필하려고 피자를 보낸다는 거예요.
먹으면서 공부해라. 아.
그리고 실리콘밸리에서 어떤 회사가 제일 잘 나가냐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스탠포드 일 등 졸업생이 어느 회사에 입사하느냐, 거기서 수석 졸업하는 사람이 어떤 회사를 가느냐가 그 당대에 어떤 회사가 제일 잘 되냐 안 되냐에 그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나라에서 소위 명문대라고 얘기하는 대학교들을 다니면서 받을 수 있는 대접이거나 경험해 볼 수 있는 느낌이 아닌 거죠.
네.
모든 기업들이 스탠포드의 인재들을 선점하려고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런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나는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기업들이 줄 서서 제발, 그러니까 스탠포드는 그런 학교인 거예요. 그래서 스탠포드에 가가지고 교육대학교 학장님이랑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아, 스탠포드 교수 뽑기 너무 힘들다고.
음. 왜요?
신기하죠?
네.
그 특히 에이아이 교수를 뽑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스탠포드가. 근데 우리가 만약에 교수라면은 스탠포드에서 제안이 오면 갈 것 같으세요, 안 갈 것 같아요?
어, 손 들고 가죠.
어, 줄 섰을 것 같죠?
어, <laughs> 네네.
근데 막 교수 뽑기 힘들어 죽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교수 뽑기가 힘드세요?
오, 그러게요.
이랬더니 스탠포드에서 뽑아놓으면 육 개월 안에 기업에서 훔쳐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탠포드에서 에이아이 교수를 한 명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스탠포드 그런 salary의 열 배를 <laughs> 제안하면서, 아, 제가 지금 와가지고 뭐 팀도 꾸렸고 뭐 펠로우도 있고 그러면 그 기업에서 이렇게 얘기한대요.
바로 차출.
저희가 다 뽑, 다 뽑을게요. 그래서 에이아이 쪽의 교수를 어렵게 어렵게 초빙해 놓으면 그 교수와 팀이 육 개월 안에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음. 교수 뽑기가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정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세계가 넓구나. 근데 그 경험을 하고 나니까 뭔가 다른 기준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네, 달라, 네.
그래서 실제로 오늘 제가 피디님한테 꿈과 미션 뭐 이런 얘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꿈, 미션 이 얘기 너무 많이 들으시니까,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야, 꿈 있어야 돼? 왜 다 지금 먹고 살기도 힘든데 왜 꿈 가지라고 강요하는 거야? 우리 오포 세대인데. 어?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까, 제가 꿈을 가지고 미션을 가지고 살아보니까 그렇지 않다. 제대로 된 미션과 꿈을 찾았을 때 그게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그 인생의 바꿈을 부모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오늘 하고 싶어서 모시게 된 거죠. 그래갖고 실리콘밸리 가서 여러 스타트업들을 만났어요. 뭐 세 명짜리 스타트업, 다섯 명짜리 스타트업. 실리콘밸리의 직장인들의 꿈은 창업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취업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 취업이 창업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해.
맞죠. 네.
이 창업팀들의 특징이 뭐냐면 세 명, 다섯 명이 만났는데 너네 다음 주에 뭐해? 이랬더니 다섯 명짜리 팀이 아, 우리 다음 주 내내 어, 미션 빌딩 워크샵 해야 돼서 바빠 이러는 거예요.
음.
제가 야, 다섯 명이 무슨 미션이냐. 어, 어, 지금 뭐 프로토타입 빨리 만들어가지고 아이알 자료 만들고 회사 홍보하러 다녀야지 무슨 미션이냐.
어, 일이나 해야지. <laughs> 어. 음.
그랬더니 저를 되게 막 한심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음.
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하고 싶어 하는 거를 하려면은 음. 구글, 페이스북에 있는 애들을 빼와야 돼. 빼와야 되는데 우리가 구글, 페이스북만큼 월급을 줄 수 있어? 못 주잖아.
없죠.
그럼 그 사람들을 우리가 데리고 오려면 그 사람들 가슴 울리는 미션을 제시하는 방법밖에 없어. 그래서 작은 회사일수록 미션이 더 중요해. 그래서 제가 그거에 되게 큰 감동을 받고 그 다음부터 쭉 찾아봤더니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의 특징은 mission statement가 너무 멋있어. 그 미션을 보면은 그 꿈을 찾던 사람들은 가슴 뛰게 할 만한 미션들이 있어.
페이스북이 처음 시작할 때 전 세계 모든 사람을 연결하겠다라는 미션을 갖고 시작했고, 구글이 처음 시작할 때 정보의 불균형에 대해서 tackling하면서 전 세계 정보를 모든 사람들이 향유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미션을 갖고 출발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실리콘밸리 사람들이 그렇게 미션에 집중을 하고 있더라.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우수한 인재를 잡을까를 고민할 때 그 회사를 차별화시키는 포인트가 미션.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어떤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를 굉장히 열심히 셀링하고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음. 음.
그러면 저는 과연 이제 어떻게 이 꿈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느냐, 이 얘기를 해드리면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데요.
어, 네.
제가 대학교 때 방콕에 혼자 여행을 가게 됐는데 옥상에 루프탑 수영장이 있잖아요.
네.
거기 갔는데 어떤 백인 할머니가 저한테 이제 혼자 왔냐, 뭐 어디 가냐 이렇게 이제 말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저도 이제 혼자 심심하니까 같이 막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근데 얘기를 하다가 이제 저기 건너편에 보니까 어떤 백인 중년의 아저씨가 썬베드에 누워가지고 랩탑을 놓고 뭐를 이렇게 막 치면서 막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근데 그 아줌마가 저한테 저 아저씨를 막 손가락질하면서 저런 인간들 별로지 않냐고 저한테.
어.
아니 이렇게 휴양지에 왔으면 놀아야지, 사무실에서 일하면 되지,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렇게 자기 바쁘다고 티내고 딴 사람들 불편하게 저한테 계속 그 아저씨 이제 뒷담화를 하는 거예요.
놀아야지. 네네네.
그래서 저도 맞장구를 쳤죠.
예, 예, 그쵸, 그쵸.
아, 제가 볼 때도 별로다. 근데 갑자기 저보고 오늘 점심 혼자 먹을 거냐. 그래서 어, 네, 혼자 먹을 거다 그랬더니 자기랑 같이 먹자고. 너무 감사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 네, 좋습니다 이랬더니 갑자기 그 욕하던 아저씨 이름을 부르면서 마이크 밥 먹으러 가자고, 그만 그만하라.
아.
아들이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그 제가 이제 같이 뒷담화를 하던 그 아저씨랑 같이 밥을 먹게 됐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저보고 대짜고짜 딱 그러는 거예요. 야, 너 뭐 학교 어디 다니냐? 어, 어디 다닌다고 했더니 야, 그 학교 한국에서 랭킹 몇 등이냐? 그래서 어, 몇 등 정도 하는 것 같다 그랬더니 아시아에서 몇 등이냐는 거예요. 그때는 사실 우리나라 대학들이 뭐 아시아 랭킹, 뭐 글로벌 랭킹 이런 거 얘기할 때 아니거든요. 저희 이제 말문이 막혔죠.
네.
왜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냐는 거예요. 네 시간과 돈을 써서 대학이라는 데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대학교가 글로벌 대학교들 사이에서는 몇 등인지가 너는 안 궁금해?
어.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니, 저는 그냥 한국에서 좋은 대학교 나름 괜찮은데 갔고 거기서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랬더니 아니래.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생각부터 틀렸다.
음.
You're wrong. 딱 이러더니 자기 꿈이 전 세계 돈을 맘대로 휘두르는 게 꿈이었대. 근데 자기는 그 꿈을 향해 가다가 실패했대요. 근데 지금 자기가 투자금을 회수하면 아시아 경제는 왔다 갔다 할 수준이 됐대. 실제로 이제 굉장히 유명한 글로벌 투자사의 부사장이었어요. 이분이 그러면서 자기가 동네에 돈을 쫓으려고 했으면 성공해도 그게 끝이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떤 도시나 회사를 목표로 했으면 내가 진짜 일 등을 해봤자 회사 사장이 끝인 건데, 나는 대학교 때부터 나는 글로벌에서 일 등을 할 거다를 꿈으로 세팅하고 달리다 보니까 거기까지 못 갔는데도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커리어에 왔다. 저는 사실 그때가 제 life changing moment 같은, 왜 나는 그냥 무조건 한국에서 살고 한국 회사 가야 되고 난 왜 그렇게 생각했었지? 이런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하게 됐어요.
대표님, 그러면요, 오늘 영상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께 우리 아이들의 꿈, 미션 이런 식으로 자극해주세요. 동기부여 해주세요. 아이들이 인생을 보는 시야가 달라질 것입니다. 라는 측면에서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도 집에 아시는 것처럼 육 학년, 이 학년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육 학년짜리 아이가 부모의 욕심이기도 하고 뭐 주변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요즘 특목중이라는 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를 하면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현타가 많이 온 거죠. 왜냐면 학교에서는 공부를 잘해서 점수도 좋았는데 이제 특목중반에 가니까 갑자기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고 막 또 잘하는 친구들 다른 학교에서 오는 애들도 만나게 되고 그런 어필을 한 거예요.
음. 네.
아, 엄마 아빠 나 이거 잘 모르겠고 너무 어렵고 이렇게 해도 못 붙을 것 같은데 이거를 내가 왜 해야 되냐.
음.
결국 열 명밖에 못 붙고 근데 지금 준비하는 애들은 뭐 천 명이고 뭐 백 대 일을 나보고 뚫으라는 게 말이 되냐. 이 얘기를 이제 애가 공부하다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제 딱 터트린 거죠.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십 년 전에 그 아저씨한테 들었던 그 얘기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우리 아들한테 야, 가서 그릇 좀 갖고 와봐 이래가지고 아들이랑 집에서 설명을 실험으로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부엌에서 이런 그릇을 찾았어요. 이거가 제일 큰 그릇, 그 다음에 이게 중간 그릇, 그 다음에 이게 꼬맹이 그릇, 이렇게 찾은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게 꿈의 크기야. 근데 너가 만약에 꿈이 요만해. 꿈을 향해서 노력하는 거를 물을 붓는다고 해볼게. 그래서 네가 꿈을 반 이상 성공했어. 이거를 큰 꿈이 있는 사람한테 한번 부어볼게요. 그러면 요만큼밖에 안 된 거예요. 더 재밌는 걸 해볼게요. 큰 꿈이잖아요.
네.
큰 꿈이 있으면은 꿈을 열심히 해서 노력하다가 이만큼 하면은 이거 실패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실패한 거죠.
실패한 거죠. 거의 뭐 십분의 일밖에 못 채웠는데.
네.
근데 이거를 여기다 한번 부어볼게요. 뭐 어떻게 되는지 예상이 되시죠?
네.
이렇게 아이랑 같이 직접 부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넘칠 때 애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오, 이렇게 돼요. 이게 그 아저씨가 이십 년 전에 저한테 해줬던 얘기인 거죠.
어. 어, 이거 확 와닿아요.
네!
<laughs>
저희 아들이 그러는 거야. 아, 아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무슨 말이야? 아, 그 어려운 데를 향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실패해도 내가 딴 학교 가면은 너무 편할 거라 소리지. <laughs> 이거를 보더니 그 얘기를 딱 하는 거예요. 큰 꿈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높은 목표를 향해서 내가 노력하다 보면 그 노력하는 거가 다른 작은 꿈들은 다 이긴다는 소리지. 이렇게 간단한 실험을 가지고 저희 아이랑 꿈에 대해서 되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본 거예요.
네.
피디님도 어린아이가 있으시지만 어린아이들한테 목표의 중요성을 가르쳐주는 실험을 제가 홍콩에 있는 국제학교에서 본 적도 있거든요.
네.
그 학교 갔는데 수업을 이렇게 해요. 애들한테 벽에다가 막 점프를 해서 찍으라고 해.
쓴 거, 예.
그 다음에 애들이 제일 높이 찍으면 거기다 표시를 해요.
예.
애들한테 물어봐. 너 이제 이거보다 더 높이는 절대 못 가지? 그럼 애들이 아, 이제 못한다. 그게 최고다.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뭘 하냐면 애가 제일 높이 뛰었던 데 위에다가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위에다가 스티커를 하나 붙여. 근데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이 스티커에 다 봐라 이러잖아요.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터치해요.
놀랍게 자기가 여태까지 이게 최고라고 했었는데 이게 visualize 되는 순간 그거를 터치해.
아, 그래요?
네. 그러면서 선생님들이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오.
이래서 우리가 목표가 있어야 된다. 요즘은 꿈을 갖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우리한테 꿈을 강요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는 뭐냐면 모든 사람이 꿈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그런데 꿈이 있으면 꿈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제 인생에 있어서 꿈은 일종의 가이드라인이고 기준이에요.
음.
그러니까 뭔가 꿈이 없는 사람은 직장을 선택할 때도 그냥 페이와 처우, 그 다음에 회사의 명성 이런 것만 보고 그거를 선택하게 되거든요. 근데 꿈이 있는 사람은 과연 이 직장에 다니는 거가 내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한 기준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선택할 때 이 선택이 간결해져요. 그래서 후배들한테 하는 얘기는 꿈에 대한 고민은 계속 갖고 있어야 한다. 내가 뭘 할 때 제일 신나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찾아지지 않겠어요? 질문이 있어야 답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 인생에 꿈에 대한 질문이 없는데 어떻게 답이 찾아지겠어요?
네네. 그럼 대표님은 어떤 꿈을 꾸셨는지?
제가 이제 교육 분야에 관심이 생겼잖아요. 근데 사실 그냥 영어를 잘 가르치는 사람, 이거는 별로 가슴 설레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후배들한테 항상 해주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부터 제일 잘 됐을 때의 십 년 후를 생각해봐라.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살았을 때 베스트 시나리오. 그런데도 가슴이 뛰지 않으면 오늘 변해야 된다. 제가 이제 교육에 관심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좋은 학습 서비스를 개발하고 이런 걸 생각하니까 별로 가슴이 안 뛰는 거죠.
네. 음.
근데 그러다가 제가 교육 격차라는 단어를 들었어요.
음.
주변의 사람들을 보니까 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금수저는 좋은 교육, 좋은 직업, 뭐 흙수저는 안 좋은 교육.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다 뭐 로또만이 살 길이다. 우리가 노력해봐야 개천에서 용나는 거는 이제 끝났다.
음, 끝났다.
희망이 없어지는 사회로 가는 거를 제가 그때 느꼈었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동일한 기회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회 중에 핵심이 뭐 같으세요? 교육 기회예요, 교육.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육의 기회가 모두한테 공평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생각하는 거인 거야.
교육을 우리 엄마 아빠들은 뭐 입시, 그 다음에 아이들 좋은 학교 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사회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강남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옛날에 강북에 있던 명문고를 다 강남으로 이주를 시켰잖아요.
음. 음. 음.
그랬더니 그때 돈 많은 사람들이 너무 불편했지만 강남으로 다 이사를 간 거잖아요.
아. 음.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아, 교육 격차라는 거를 해소할 수 있으면 사회에 굉장히 큰 임팩트를 끼칠 수 있겠구나. 근데 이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좀 뛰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교육 쪽에서 커리어를 쭉 디벨롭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테크놀로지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이, 이 기술을 잘 적용하면 top quality 교사와의 경험을 우리 아이들한테 경험시켜 줄 수 있다.
집에서 할 수 있다.
대표님, 교육 격차를 줄이는 게 대표님의 인생의 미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 수많은 교육 영역이 있잖아요. 뭐 국어, 영어, 수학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영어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제일 영어 교육의 red flag는 뭐냐면 애들이 어, 나는 영어는 싫은데 수학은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위험하다.
음.
이거는 걔들을 과목으로 보는 거거든요. 부모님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영어를 언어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실리콘밸리 생활하고 밖으로 돌아다니면서 영어가 탑재됐을 때 제 삶의 반경이 어떻게 되는지를 경험을 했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피디님이 만약에 한국의 명사들만 인터뷰하지 않고 이제 외국에 있는 사람들을 Garden Family 이미 하고 계시지만 영어가 네이티브시면 그렇죠.
네. 네. 아, 이게 표본이 다르죠.
그리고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영어가 편하시다면 이것만 보실 필요가 없고 하버드 교수 강의도 들으실 수 있고 막 그렇게 될 거잖아요.
음. 따로 보지 않겠다. 네.
그래서 제가 영어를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거는 아이들한테 더 넓은 세계를 선물하는 일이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만드는 모든 제품들도 그냥 뭔가 문법, 뭐 단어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아이들의 세계를 넓혀주는데 필요한 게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것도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뭐냐면 영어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어휘력, 문법 이런 게 아니고 커뮤니케이션을 영어로 할 수 있냐예요.
음.
어머님들이 영어를 이렇게 봐주시는 것만으로 아이의 영어가 드라마틱하게 변할 수 있다라고 믿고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요.
아, 지난번 인터뷰에서는 dictation을 통한 어, 영어 교육 꿀팁을 알려주셨는데요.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리딩 영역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맞아요. <laughs> 저번에 제가 귀가 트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왜냐하면 배우는 순서가 모국어가 그게 맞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네. 음.
뭐냐면 우리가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를 배우잖아요. 그럼 영어를 배울 때 뭐부터 배워요? 우리나라에서 읽기부터 배워요.
아, 그쵸. 네.
그 다음에 쓰기 배우고요.
네.
그 다음에 리스닝, 맨 마지막에 speaking을 배우죠. 근데 우리가 한국말을 배울 때는 듣기부터 배우죠.
그쵸.
그 다음에 따라서 말하고, 그 다음에 읽는 거 배우고, 쓰기를 맨 마지막에 배우잖아요.
네. 마지막이야. 어.
그래서 제가 저번에 리스닝을 알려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리스닝부터 하는 게 맞으니까.
음.
오늘은 뭘 알려드리고 싶냐면 우리나라의 모든 시스템, 그 학원 시스템들은요, 다 레벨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학원에서는 진급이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레벨 일에서 이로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이에서 삼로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그것 때문에 학원에서도 애들을 그냥 대충 올려줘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아이들이 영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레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둘째가 영어 유치원을 좀 다녔거든요. 근데 영어 유치원을 좀 다니다가 동네 학원으로 왔어요. 근데 동네 학원으로 왔더니 원장님이 상담을 해주시더니, 아, 얘는 영유 출신이기도 하고 지금 시간 그때에 오시면은 요 고급반밖에 안 남았으니까 얘는 고급반으로 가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저희 집사람 입장에서는 낮은 반으로 가라면 싫지만 고급반으로 가라니까 좋잖아요.
굳이. 네.
그래서 고급반에 애를 넣었어요. 근데 고급반에 애를 넣었는데 이 학년인데 사 학년 오빠 뭐 오 학년 언니들이랑 같이 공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처음에는 우쭐해요.
네.
그래가지고 언니들이 나 귀엽대, 뭐 발음 좋대 이러면서 재밌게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걔가 쓰는 단어장을 봤거든요. 근데 단어장을 봤는데 이거를 외운다는 거예요. 근데 by-product, 부산물 이런 단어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애기 이 학년인데 어 그래서 그 우리한테 릴리야 by-product 무슨 뜻이야?
그거를 <laughs>
했더니 부산물 그러더라고요.
어.
부산물은 무슨 뜻이야? 했더니 by-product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부산물 무슨 뜻이 몰라? 알아 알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물 뭔데 그랬더니 부산에서 마시는 물인가?
다시.
뭐 <laughs> 거기에 그 뭐 prejudice, 편견 막 이런 단어가 있는 걸 보면서 제가 이제 와이프한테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음.
얘가 한글로도 뜻을 모르고 영어로도 뜻을 모르는 거를 그림 짝짓기 하듯이 이렇게 외우는 게 맞냐. 이래서 저희가 이제 그 학원을 정리를 했거든요.
어.
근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레벨 시스템은 예를 들어서 오 학년이면 레벨 오 이렇게 설계된 과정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오 학년 아이의 지적 능력을 반영해서 단어들을 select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학년 아이들은 영어 fluency만 좋다고 올라가 버리면 이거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해지는 개념이 뭐냐? 여기서 이제 extensive learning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키가 클 때는 위로도 크지만 살도 쪄야 되잖아요.
네.
위로 키만 급격하게 크면은 관절에 힘이 부족해가지고 아이들이 잘 못 뛰거나 뭐 이런 일들이 발생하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위로 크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옆으로도 챙겨주셔야 되잖아요.
음. 음.
그게 공부에 있어서는 extensive learning인 거죠. 이 학원은 선형으로 설계돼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선형을 따라서 따박따박 올라가다 보면 옆으로 확장을 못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옆으로 확장시켜주는 제일 좋은 방법이 리딩이. 왜냐하면 아이들이 결국은 자기가 이해하는 언어의 수준으로 많은 컨텐츠를 재밌게 읽으면 넓어지는 거죠.
그는 거죠.
그러면 이 옆으로 아이를 넓히는 노력과 동시에 위로 올라가야 애가 이게 재밌어지는데, 그냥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마치 키만 엄청 크고 근육이 없는 애들처럼 영어가 재미없어지는 거죠.
네. 어.
Extensive learning을 어떻게 해줄까, 이런 거가 이제 집에서 해주셔야 되는 역할 중에 중요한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음. 음.
저희 집에서 이제 아이들이 리딩 프로그램들도 하고 뭐 저희 호두 잉글리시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거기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아이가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줘요. 많은 어머님들이 아이가 어려운 거에 자꾸 도전하게 하세요.
음.
근데 어려운 거는 애들 입장에서는 페인이거든요. 고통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읽음의 즐거움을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읽으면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어.
근데 이해가 안 되니까 뭐 스토리 하나 읽으려면 사전을 백 번 찾아야 되는데 그게 재밌겠어요?
음.
재미가 없죠.
스트레스죠.
그래서 폴 레이슨 교수님이라고 읽기의 권위자세요. 그 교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아이가 컨텐츠를 즐기려면 여기 보이는 단어의 구십 퍼센트를 알아야 된다고. 그런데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거는 자꾸 읽기와 단어 학습을 일타쌍피를 하시려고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왕이면 즐기면서 학습도 되면 됐고, 교육도 됐으면 좋겠으니까요.
맞아, 맞아.
네.
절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어른들도 영어 공부한다고 자막 빼고 영화 보면 재밌어요?
재미없죠.
<laughs> 재미, 재미없.
재미없죠. <laughs>
그런데 애들한테 까막눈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읽으라고 하면 재미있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어린 시절의 독서의 핵심은 학습이 아니고 독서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음.
독서 루틴.
음.
독서를 즐기게 해주는 첫 번째 단계는 쉬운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걸 읽으면서 애들이 엄마한테 자랑할 수 있는 경험을 해주는 거예요. 엄마 이거 이런 얘기야. 나 다섯 번 읽었어. 이러면 엄마들은 아, 이거 어려운 거 줄까?
음.
이런 유혹에 빠지시지만 그게 아니라 아이가 쉽고 재밌게 많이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리딩의 핵심이다. 아이들이 리딩을 할 때 이 말을 하면은 완전 대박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리딩할 때요?
네네. 근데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 뭐예요?
아빠, 나 오늘 일곱 권 읽었어. 나 여덟 권 읽었어. 너무 쉬워. 근데 엄마들은 자꾸 책 앞에서 애들이 고민하고 고생하고 <laughs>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세요.
사고력 확장.
네, 사고력 확장.
고민.
확장 안 되거든요. 애들이 어려운 책을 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거 언제 끝나지? 이 생각밖에 안 돼요. 아이들이 독서를 적절한 레벨로 잘하고 있다라는 신호는 아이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너무 재밌네. 어, 이거 저번에 봤던 건데. 그러니까 애들이 좀 컨텐츠를 깔보는 느낌. 이거 너무 쉬워.
음.
여섯 권 읽었어. 어, 너무 빨리 읽었어. 벌써 다 읽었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extensive learning의 핵심은 깊이 드릴로 파는 게 아니고 옆으로 넓히는 거잖아요.
음.
그럼 쉬운 컨텐츠를 많이 보게 하는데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음.
주변에 이제 영어를 되게 그 잘하는 애들의 특징은 영어를 편안해해요.
음.
영어 책인지 한국 책인지 별로 <laughs> 신경을 안 써요. 그냥 이것도 재밌는 책이고 이것도 채, 재밌는 책이고 스토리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저희 회사 제품 중에 호두 잉글리시도 진짜 오래 하고 잘하는 애들은 끝까지 레벨을 다섯 번 주파하고 칠 년 동안 플레이하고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호두 잉글리시에 대한 만족도가 십 점, 백 점 막 이런 고객들이 있고, 아, 호두 잉글리시도 여전히 해보니까 좀 routinary하고 시시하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거를 가르는 핵심이 뭔지 아세요? 잘하는 애들은요, 스토리를 즐겨요. 근데 못하는 친구들은 이거를 과제로 생각하는 거죠.
A true friend.
I see. Thank you.
You're welcome.
Do you think of this place?
Don't go into.
What?
But it just repeats after Gina. I think so.
Well...
Let's go ask Monica. Yes, she can help us.
이 스토리에 집중하는 애들은 정말 호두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학원이나 학교에 맡겨두시면 리니어한 학습을 하게 되는 거죠. 위로 상승하는. 그러면 이제 가정에서의 역할은 extensive learning이에요. 그러니까 넓혀주는 거. 근데 이 넓혀줄 때의 원칙은 아이의 수준에 맞게, 그래서 아이가 즐거워하면서 넓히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근데 여기서 어머님들이 아, 넓힌 것도 좋은데 좀 이렇게 넓히면 <laughs> 이런 욕심을 가지시는 순간 학습은 산으로 간다.
어, 어. <laughs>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저희는 제품을 만들 때 무조건 재미, 흥미 이런 거를 저희가 강조하는 이유가 그렇게 해야 아이들이 넓어지거든요.
음.
제가 호두 잉글리시를 개발할 때 제일 고민이었던 게 뭐냐면 영어를 쓸 데가 없는 거, 우리나라에서. 근데 논문들 보면은 천칠백팔십 시간을 발화를 안 하면 유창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논문으로 나와 있어.
네.
근데 천칠백팔십 시간이 어느 정도냐면은 하루에 한 시간씩 얘기하면 천칠백팔십 일이잖아요. 그럼 사 년이에요.
그러면 몇 년?
근데 우리가 어디서 매일 한 시간씩 영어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 보내도 사실 뭐 열 명이 오십 분 나눠 쓰고 이러면 되게 조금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호두 잉글리시를 만든 거거든요.
음.
호두 잉글리시가 the answer라고 말씀드리진 않지만 호두 잉글리시는 굉장한 강점이 extensive learning 중에 하나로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자기 레벨에 맞춰서 넓히는 걸로 너무 좋고, 두 번째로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태도를 길러줄 수 있고, 세 번째로가 이 발화의 양은 사실 호두 잉글리시를 따라올 수 있는 제품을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거기서. 음. 음. 이제 여름방학이 코앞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키워드 하나만 가슴속에 붙잡아라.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이에게는 부모가 세계예요. 아이는요, 부모의 기분, 부모의 얼굴을 보면서 세계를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아무리 어렵고 가난하고 형편이 조금 그렇더라도 아이가 재밌는 부모, 밝은 부모, 행복한 부모를 보면요, 그 아이는 행복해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는 전 세계에서 제일 행복한 아이일 수도 있고 전 세계에서 제일 불행한 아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얼마를 가졌고 어떤 능력이 있고 어디에 살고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음.
모든 가족들이 그랬지만 저희도 이제 살짝 어려웠을 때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그때 이제 오전에 어머니가 밀가루 반죽을 딱 놓으시더니 "야, 와가지고 우리 동물 만들기 놀이 하자" 이러시는 거예요.
밀가루 반죽이요.
네.
네.
그래서 동물 만들기 놀이를 재밌게 했어요. 동물 만들기 놀이를 재밌게 하니까 "아, 그럼 우리가 만든 동물로 재밌게 수제비 끓여 먹을까?"
음.
이래가지고 저희가 수제비를 끓여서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저녁이 됐는데 또 밀가루 반죽을 꺼내시더니 "야, 우리 오전에는 수제비 만들어 먹었으니까 우리 이걸로 기차놀이 하다가 칼국수 만들어 먹을까?"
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제 동생은 너무 재밌게 막 내가 더 기네, 뭐 오빠 거 내가 잘랐네 막 이러면서 그 밀가루 반죽 해가지고 그걸 길게 만들어서 칼국수를 끓여서 또 맛있게 먹었단 말이에요. 나중에 이제 다 괜찮아지고 알고 보니까 저희 집이 이제 밀가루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연속으로 끼니에 밀가루를 먹었던 거죠. 근데 하지만 그 경험이 저와 제 동생한테는 정말 행복했던 경험이지 절대로 우울했던 경험이 아니거든요.
어.
이, 이거가 제가 부모가 아이의 세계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버텨주냐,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의 행복은 결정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을 붙잡고 있으면 진짜 귀찮음도 극복할 수 있고 그 우리 아이한테 최고의 부모가 되어줄 수 있다, 누구나.
네.
근데 저는 그게 경제나 재력에 상관없이 의지에 따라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김민우 대표님 어, 나오실 때마다 특별 선물을 항상 주십니다. 호두 잉글리시 평생 이용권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한을 어, 이번에 또 허- 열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맞아요. 네.
예, 꼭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